자, 시청자 여러분, 폴라리스오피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7월 4일 1시 14분 야금야금 수급을 모으는 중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뭡니까? 섹터가 올라가거나 세력 혼자 올리거나 하나, 두 번째는 3 플러스 1 재료와 수급이 동시에 올 때 그게 찐퉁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노란색 선, 1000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검색이 되는 노란색 선이 제 차트에 보인다고 했죠. 방금 전에 1000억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가 갖고 온 뉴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기 전에 일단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가지고 절차를 잠깐만 체크를 해보면은, 여러분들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한다고 정부에서 얘기를 한 다음에 각 PG사, 결제를 할 수 있는 PG사 쪽에서 상표 출원 등록을 한다는 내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상표 등록이라고 했다는 게 뭐 NHN부터 시작해가지고 국민은행, KB, 뭐 페이코인, 뭐 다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곳에서 했고, 폴라리스도 그거에 대해서 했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 등록을 하는 것까지는, 이때까지는 등록을 했다만으로도 상승 VI를 갈 수 있을 정도의 시장의 관심을 받았었는데, 이번 주부터 상표 등록을 되게 많이 하다 보니까 상표 등록 뉴스만으로는 안 갔어요. 그래서 이걸로 인해 가지고 거래를 할 수 있다라는 게 나와야 좀 움직이는 게 있었는데 그게 지금 나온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3번이 뭐가 박혔는지 좀 보면서 종목을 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저희가 이때 매수를 보내드렸기 때문에 매수 타점, 요건 메인 종목이죠. 영상으로 다루는 종목은 메인 종목이고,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문자 번호로, 그 번호로 문자로 타점이, 제 타점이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보도록 할게요. 3 플러스 1의 형태 같은 경우에는 뉴스가 언론사에 뜬 다음에 그 종목이 미리 칠 때가 있는데, 대부분 그 언론사에 떴던 뉴스들도 괜찮은 경우에는 HTS, 키움증권 이 뉴스창에 뜹니다. 그 어떤 형태로 뜹니까? 특징주 형태로 뜨게 됩니다. 봤을 때 폴라리스 오피스, 페이팔, USD, 스테이블 코인과 공식 스와풀이라고 해가지고 폴라리스 쉐어 직접 거래를 이뤘다라고 되어 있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표 등록에 대한 거를 넘어서서 직접 거래를 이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폴라리스 쉐어 기반 스테이블 코인 시장 진출에 대한 뉴스를 가지고 다뤘었죠. 아, 이거 장대 양봉 나려면 아직이다. 뉴스가 제대로 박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오늘 박혔던 부분이고, 생각보다 지금 상승 VI를 가긴 했었는데 그 이상의 추가 overshooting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의 정체성은 AI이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 가지고 수급을 좀 야금야금 모아놓고 빵 터트릴 때는 AI 플러스 스테이블 코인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나왔던 이 재료 3번의 내용이 괜찮은 게 USD 스테이블 코인과 직접 거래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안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따로 만들어서 원화 기반으로 1대1 담보로 할 때 이 담보도 원화 기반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어저께 이창용 그 한국은행 총재가 뭐라 그랬습니까? 솔직히 반대한다. 통화정책이나 이런 걸 하기가 어렵고 자본에 대해서 유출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솔직히 반대한다 라고 했다. 욕을 뒤지게 먹고 그 다음에 반대는 하는데 어쨌든 간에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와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보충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다날 뉴스를 잠깐 보시면 되는 것 같은데, 얘는 이미 페이코인을 갖고 있던 놈들이고 PG사를 통해 가지고 거래를 만들 수 있는 놈이었잖아요. 제가 위메이드 플레이, 위믹스 관련돼 가지고 얘도 다른 애들이랑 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올렸었는데 조회수가 10회밖에 안 나와가지고 때려친 거긴 한데 어쨌든 타점이 나간 종목이긴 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다날보다는 많이들 봐주셔가지고 연속적으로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건데요. 페이팔 이렇게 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거래액이 10조를 맞는다. 이런 식으로 거래가 가능하다. 이제 그게 스테이블 코인에서는 직접적으로 시장에서 반응이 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 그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죠. 저도 이제 알았고 여러분들도 이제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재료가 붙는 형태라는 거, 어떤 형태로인지는 알겠습니다만 그 재료가 지금 항상 뉴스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수급이 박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때까지만 해도 NHN에서 상표 출원을 했다라고까지만 해도 12% 정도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얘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표 출원을 하고 USD 기반으로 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가 됐다라고 했는데도 보시면은 지금 오늘 고가가 12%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시장에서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 가지고 반응을 하는 그 폭이 제한이 됐다는 거고, 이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만으로도 살짝 끝물이다 라는 부분이 이제 부각이 된 거니까, 정부에서 어떻게 했던 부분에 대해서 얘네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다라던가, 아니면 서클이라든지, 지금 USDC를 운영하고 있는 서클이죠. 서클이라든지 미국의 어떤 거랑 연관이 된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더 거대한 재료를 갖고 오면은 얘가 여기를 넘어설 수가 있을 겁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가 지금 추세가 좋다는 거 뭡니까? 세력주의 조건 2번 추세가 좋다. 그렇다는 거는 여기서 기를 모으고 있다가 제대로 한번 터트릴 때가 온다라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 대금이 터지긴 했지만 얘가 시가총액이 3천억이 넘는단 말이에요. 1,000억의 거래대금, 아, 부족합니다. 여기 앞에 나왔던 적어도 이런 3천만 거래량 여기 보시면 더 있죠. 5천만 거래량, 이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 지금 이거 나오는 거 부족합니다. 그래서 추세를 지켜보면서 얘가 세력주의 조건인 1, 2, 3번을 계속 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다른 3 플러스 2를 기다리면서 이 종목을 끌고 갈 거다라는 거, 세력주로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2번을 계속 지켜주려고 할 때 지금 현재가가 여기 있고 저기 매물대를 제가 가격적인 매물대를 그어놨었죠. 이평선은 밑에 있기 때문에 일단 정배열이라는 거 합격입니다. 그렇다는 건 위에 있는 가격 매물대를 돌파를 해야 되는 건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현재가가 여기 있고 매물대가 위에 있는데 계속 친다. 이거는 위에 있는 물량을 받아먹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얘도 받아먹는 거고 얘도 받아먹는 거고 얘도 받아먹는 거고 얘도 받아먹는 겁니다. 이거 다 지금 넓게 봤을 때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상단이 여기 고점을 짓는 게 아니라 이 정도로 긋는 게 맞습니다. 사실은 이 정도가 박스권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에서 지금 민생 회복 자금에다가 집중을 하고 있고 추경에 대한 내용들도 그거에 대해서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그리고 이번 주 주말에 큰 이슈가 하나 있죠. 뭐냐면 미국 관세 관련돼 가지고 동양철강에다가 영상 다 말씀드렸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관세 관련된 내용이 일단 첫 번째, 지금 이번 종목들을 가져갈 수 있을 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그 민생 회복 자금에 대해서 법안이 통과가 됐으니까 이제 그거를 어떻게 뿌릴 것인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윤곽은 나왔는데 추경도 통과시켰고, 그럼 이게 진행이 되겠죠. 그럼 그거에 관련된 내용들로 또 다른 종목들이 치고 나올 때 얘가 잠깐 조용히 했을 때 그때 추세만 지켜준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3+1 다른 종목으로, 다른 재료로 쏴줄 때 그때는 여기를 돌파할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몇 가지가 있긴 한데요. 페이팔 달러 기반 이것도 그렇고, 결국에는 KRW로 거래가 되는 게 아니라 USD 기반으로 미국 국채에 대해서 담보를 가지고 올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돌고 있어가지고 아직까지 뭔가 확실한 건 없지만 기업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진출을 하기 위해서 상표를 등록을 했고 거래가 이루어지고 그 거래를 이루어지게 하는 그게 어떤 식으로 될지 확정이 아직 안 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정부에서도 그렇고 지금 한국은행에서도 그렇고 통화정책을 하기 위해서는 민간 기업에 대한 그 규제를 좀 가지고 있어야 얘네 입장에서는 자본 유출이 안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해서 민간 기업들을 이렇게 규제를 하게 되면은 그 시장이 더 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정부에서 조율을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정부에서 만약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민간 기업을 프리하게 만들어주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게 되면 아마도 시장의 반응이 좋진 않을 겁니다. 정부랑 직접적으로 연관을 가지고 가는 기업 아닌 이상. 그리고 어쨌든 간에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에 여러 개의 사업을 하고 있고, 폴라리스오피스 자체가 5,500만의 토종 기업이잖아요. 거기다가 AI 대한 내용도 있고, 머스크의 AI 그록 쪽이랑도 연관이 되어 있고, 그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재료를 갖다 붙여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다른 재료를 갖다 갖고 와도, 이전에 DSC 인베스트먼트 보셨죠? 퓨리오사 AI 메타 관련된 내용이었던 거를 이재명 정부의 AI 반도체 칩으로 딱 변태시켜가지고 바로 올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가 또 스테이블 코인 이렇게 하고 있다가 조금 지지부진해져가지고 뭐지 싶었을 때 갑자기 다른 재료를 갖다가 세력이 올릴 수도 있다. 주가가 자리를 지키면 세력이 핸들링을 하는 거고, 세력이 핸들링을 한다면 분명히 위로 올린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매도 타점이 나간 건 딱히 없어요. 제가 바라보고 있는 구간은 조금 더 멀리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를 한 다음에 매도할 때까지 멀기 때문에 단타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오늘은 지금 단타를 못 보냈습니다. UNAI 이거에다 집중을 하느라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것도 지금 수익률이 그렇게 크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10% 이상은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그런 끝에서 끝까지 먹었다고 하면 이제 20%가 넘게 사는데 갭이 좀 많이 떠가지고 <laughs> 그리고 금요일장이라고 그런지 힘이 조금 딸리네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다 치더라도 다음 주에는 또 어떻게 나갈지 모르니까요. 항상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타점 받으실 거 문자 메시지로 수급 구독 둘 중에 하나 보내주시면 되는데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